안녕하십니까. 네, 빌딩로드 중개법인의 조현우 팀장입니다.
빌딩킹의 곽승우 팀장입니다.
아, 빌딩킹 얘기하시는 건가요, 이제?
네, 이제 빌딩킹 얼굴도 이제 공개하려고 합니다.
<laughs>
<laughs> 네, 뭐 제가 유튜브 상이나 인스타 상에서는 얼굴이 공개되진 않았지만은 영상에도 이제 출연할 거고 이제 빌딩로드 방송에도 이제 출연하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빌딩킹은 따로 활동하시고, 근데 사실은 빌딩킹인데도 곽 팀장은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매칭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곽 팀장이 한 명이거든요, 우리 회사에.
네.
<laughs> 그래서 저희 오늘 나와 있는 곳이 송정동인데요.
<laughs>
송정동 지금 이제 제방길에 나와 있습니다.
송정동.
잠깐 걸으면서 좀 얘기할까요?
네.
이게 사실은 저희가 송정동 제방길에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송정동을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난달 5월 9일에 그 서울시에서 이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동부간선로 지하화 사업을 승인했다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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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하천이 흐르는 지하화 사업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지금 차들이 시끄럽게 지나고 있잖아요.
네.
지금까지는 이 제방길이 참 잘 조성되어 있지만 오른쪽에 있는 이 동부간선로 때문에 좀 시끄러운 부분이 있었어요.
네. 지금도 좀 약간 시끄럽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저희가 촬영하면서 시끄럽잖아요. 앞으로는 올해 하반기에 착공이 돼서 2029년까지는 늦어도 그때까지는 전부 지하화가 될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 위에가 수변공원가 될 거예요. 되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이 제방길과 더불어서 굉장히 큰 규모의 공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미 산책로로서 되게 좋지만 향후에는 공원까지 합세해서 굉장히 큰 규모의 유동인구를 끌어들일 수 있는 유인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온 적은 없어서. <laughs>
<laughs> 그렇죠. 근데 사실은 앞으로 보게 되면 더 좋아질 만한 그런 길인 걸로 보이고요. 또 지금도 지금 벚꽃이 없지만 여름이지만 이때도 보시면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유동인구가 좀 많고, 차후에 이제 주말에 오시게 되면 사람이 또 꽤 많습니다.
아, 주말에도 여기 사람들이 많이 걸어 다닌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많이 걸어다니고 또 안쪽에 카페, 뭐 레스토랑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 제가 송정동에 온 이유입니다. 송정동이 많이 팔리기도 하고 한 3, 40억대 매물들 이게 많이 팔렸거든요.
아. 네.
평당가도 최근 한 5년, 6년 사이에 한 2, 3천에서 한 7, 8천까지 뛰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송정동을 최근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제 손님들 중에서도 한 3, 40억대 이내로 보시는 분들은 꼭 한 번쯤 거쳐가는 동네인 것 같거든요. 향후에 이 동부간선로 지하와 더불어서 송정동 쪽 부분의 용적률 완화 부분 이런 것들도 지금 얘기가 오고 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감안한다고 하면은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지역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안쪽에 들어가 가지고 건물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건물에 왔습니다. 송정동 하면 항상 떠오르는 매각 사례 이미 알고 계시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워낙 유명한 건물이어서 저희 업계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분들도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뉴스에 워낙 많이 나왔으니까. 고소영 씨 건물입니다. 송정동을 설명할 때는 반드시 제일 먼저 나오는 그런 매각사례 물건이고요. 2022년도 2월 달에 계약했던 물건입니다. 동년 3월 달에 잔금을 치렀던 그런 물건입니다.
네.
건물 되게 깔끔하죠?
그러면 고소영 씨가 직접 사서 지으신 건가요?
아닙니다. 매매대 계약 당시에는 신축 중이었고요.
네.
신축 중이었던 건물을 매입한 이후에 잔금이 치러진 그런 물건입니다.
아, 공사가 완료되지 않은 신축 중인 건물을 매입했다는 거죠?
맞습니다.
이제 지금 매매가가 39억 5천만 원인데 여기가 송정동 메인길이에요. 사람도 제일 많고 송정동에서는 그래도 가장 넓은 길인데 이 메인길에 39억 5천만 원, 그러니까 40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매입했다. 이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이 평당 7,300만 원 정도 됩니다.
아,
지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싼 가격에 잘 매입하신 거예요.
그렇죠. 지금 봤을 때는 그렇죠.
맞습니다. 같은 라인에 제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매각 사례가 건물 있는 토지로 판단했을 때 평당 9천만 원까지 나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7,300에 사셨던 당시에는 비쌌겠지만 지금 보면 엄청 싼 금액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엄청 잘 투입했다. 지금 9천만 원 이상으로 판단한다고 하면 50억 이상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2022년도 당시에는 또 그렇게 상권이 좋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그 사이에 상권도 좋아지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고소영 씨께서 앞을 보는 안목이 좋았다.
네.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진 상권에 미리 투입한 물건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건물로 왔습니다. 유명한 건물이죠.
연예인 건물인가요?
맞습니다. 홍진영 씨 건물입니다. 여기가 홍진영 씨 건물이고 잘 아시겠지만 직영으로 쓰고 있는 그런 건물이죠. 15억에 매각됐던 그런 건물입니다.
그럼 이거 매입은 홍진영 씨 개인 이름으로 매입을 한 건가요?
법인으로 매입하셨습니다.
법인으로 매입했죠?
네, 법인으로 매입하셔가지고 전체 직영으로 쓰고 계시는 그런 건물입니다.
아, 이 전층 지금 직영으로 사용하시는 거세요?
맞습니다.
그럼 엔터테인먼트 회사겠네요?
맞습니다. IMH라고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23년 8월 달에 계약하고 잔금까지 그 달에 바로 다 치러버린 그런 물건이고요.
아,
또 근저당 같은 경우는 채권 최고 30억이 있습니다.
30억이요?
현금 투입액은 아마 10억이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토지평당 8,500만 원.
8,500만 원.
예, 건물값 없이 8,500만 원이고요.
네.
제가 봤을 때도 그 당시에도 조금 비싸지 않았을까 판단했었는데 지금 사례들을 보면 또 그렇지도 않네 판단이 나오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건물의 제일 큰 포인트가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토지가 좀 커 보이거든요. 사이즈가 있어 보이는데 이게 40평밖에 안 됩니다.
이게 지금 40평이라는 말씀이세요?
네, 41평이에요. 토지 평수가 되게 코너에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커 보이는 것도 있고요. 또한 건물 연면적이 또 생각보다 되게 작아요. 80평이거든요.
네.
근데도 건물 사이즈가 좀 잘 나오는, 좀 커 보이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럼 건폐율과 용적률 이득을 본 건물인 건가요?
아닙니다. 그 안에 들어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건물 사이즈가 좀 커 보이는 그런 건물이죠.
네. 그러면은 건폐율과 용적률은 법정 이내지만 건물을 크게 지었다.
맞습니다.
어떻게 해서 크게 지을 수 있었죠?
사실은 외부 계단이 있어요.
외부 계단이요?
예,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선이 그어지는 부분이 외부 계단이거든요. 건축법상으로 봤을 때 외부 계단이 있다 하더라도 위에 계단이 지나가게 되면 천장이 있는 형태가 되잖아요.
네.
계단이 지나가고 위에 계단이 지나가니까 원래는 이 바닥과 벽, 천장이 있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용적률에 들어가는 형태인데 이 건물은 거기서 서비스 면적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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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외부 계단은 용적률에 포함이 안 되니까 겉으로 둘러싸서 건물을 더 크게 보일 수 있게 만들었단 말씀이시죠?
왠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나는 게 서비스 면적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건물을 워낙 잘 지은 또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아, 저는 딱 보자마자 60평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 땅이.
그러니까요. 근데 40평밖에 안 돼서 건물을 보고 있으면 이 라인에 요만한 사이즈의 토지를 매입해가지고 건물을 잘 올려놓으면 이렇게 되게 커 보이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 그런 건물이거든요.
근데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라인에 한 7, 8천대 지금 매각사례 있는 것처럼 한 7, 8천대 매물이 나온다 그러면 바로 매입하셔서 신축하게 되면 이런 정도의 규모가 좀 나오는 그런 신축 건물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건물입니다.
네. 그런 것도 고려를 해서 매입을 했었겠네요.
그리고 또 이제 7, 8천이라고 하더라도 토지가 작으니까 기본적으로 총 매입가가 작아요.
네.
이게 지금 신축 건물이 35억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신축 건물 기준 8천대니까 35억밖에 안 되니까 사실은 지금 35억 강남이나 뭐 아니면 다른 지역들, 뭐 한남, 성수 이런 지역을 본다고 하면 35억에 이만한 규모의 신축 건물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마포에서도 찾기 쉽지 않죠.
그죠? 최근에 뭐 마포에 한 30억대 물건 접수한다고 하면 그런 물건들 다 해봐야 연면적 좀 작은 물건들 아니면 토지가 작은 물건들이니까 강남에 가까운 지역에 요만한 규모의 건물을 살 수 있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홍지훈 씨도 건물을 잘 매입을 했네요.
아, 상당히 잘 매입했습니다.
네.
저희 다음 지역으로 가가지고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